후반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그러니까 축구 선수가 시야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보시면은 여기서 가장 안전한 선택, 패스를 넣어줄 때는 창의적이고 위협적인 패스가 기회를 만듭니다. 자, 할 수 있는 선택, 앞쪽에 계신 센터포워드한테 주고 들어가는 거, 아니면은 옆에 미드필더들은 지금 수비수가 너무 많죠. 압박당하기 뻔하니까 일로 주는 게 어떻게 보면 제일 안전한 선택인데, 이런 패스는 정확도가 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킥 차는 게 이게 한두 번 차본 솜씨가 아니에요. 그리고 지금 손흥민 선수랑 지금 눈 마주친 겁니다. 이거 눈 마주쳤어요. 톡 찍어서 살짝 이렇게 인사이드로 감아서 패스를 줬는데 아까운 장면이죠. 자, 보시면은 계속 지금 골문 앞에서 수비수랑 라인 맞추면서 임영웅님 아무것도 안 한 것 같잖아요. 요 서 있는 것 자체가 그냥 이런 움직임들 하나하나가 중요해요. 여기 지금 미드필더한테 공간 비었잖아요. 자, 공격수가 여기서 알짱대고 있어요. 그럼 수비수들 입장에서는 여기 지금 미드필더 뒤쪽에 여기 공간 비었잖아요. 일로 나가면은 여기가 비어요. 그러니까 여기 서 있어 주는 것만으로 수비수 묶어두기만 해도 이거는 1인분 이상이에요. 근데 이게 아니라 볼 따라가겠다고 앞으로 나와주는 순간 수비수 딸려 나오죠. 슈팅 각도 안 나옵니다. 수비수한테 막힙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서 있는 위치 하나하나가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아 보이는데 공격수한테 되게 중요한 오프더볼 움직임이거든요. 사이드로 볼이 갔을 때 안으로 들어와서 너무 위협적인 위치를 잘 선정을 해주고 있어요. 수비하는 입장에서는 진짜 못 나가요. 예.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중거리 슛 기회까지 나왔죠. 가죠, 가죠, 가죠. 빈 공간 찾아서 수비수 올라가죠. 이거 하나만 가줘도 수비수가 열로 나오잖아요. 상대방 수비수가 이쪽 공간을 만드는 거예요. 이 움직임이 윙어한테 진짜 중요해요. 근데 이걸 아마추어들이 못해요. 왜냐면 공 따라가기도 바빠요. 공에 대한 감각이 부족하기 때문에 공에 집중하느라 공간에 집중을 못해요. 근데 지금 그냥 여기서 몇 발자국 와준 것만으로 수비수 땡겨와서 우리 팀 뛰어가죠. 반대편으로 지금 열긴 했지만 이쪽으로 열렸어도 똑같이 위협적인 움직임이 나오고 중앙에 임영웅 선수, 이호 선수 들어가죠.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공격으로 연결되진 않았지만 뒤쪽에서 임영웅님이 측면에 있다가 중앙으로 들어와줘야 되는 타이밍을 너무 잘 알아요. 측면에 임영웅님이 방금도 계속 서 있었잖아요. 공간이 안 나요. 수비수들을 끌고 와줘야지 어디 하나가 비어서 우리 팀 다른 선수가 들어가게 해주는 거. 공격수가 절대 패스 받아서 막 두세 명씩 이렇게 제쳐갖고 골 넣는 그런 포지션이 아니에요. 현대축구에서는. 그쵸. 금세 들어왔죠. 들어왔죠. 와, 여기서 지금 여기 있어요. 지금 제 마우스 있는 요 끝에 있거든요. 손흥민 선수 여기서 템포 조절하는 거예요. 박스에 아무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템포 조절하는 거예요. 이제 공격수 들어가는 거, 그리고 임영웅 선수 뛰는 거. 사이드백 죽어라 뛰죠. 빛의 속도로 복귀해야죠. 근데 임영웅 이렇게 돌아서 중앙으로 들어옵니다. 와, 그러니까 달리기가 그리고 키가 큰데 빨라요. 보폭이 크면은 유리한 점도 있는데 스피드가 빠른 선수들은 이제 조금 단신의 선수들이 스피드가 진짜 빠르거든요. 그리고 무게 중심 자체가 낮기 때문에. 근데 임영웅 같은 경우는 스피드도 어느 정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결정력도 되게 좋아요. 위치 선정이 너무 좋으니까 본인이 골 냄새가 나는 위치로 가요. 그러면은 패스 주는 게 누구예요? 손흥민이에요. 맘먹으면 져요. 아마추어 경기에서. 임영웅이 너무 골 넣기 좋은 위치로 가 있으니까 차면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laughs> 손흥민 축신짤. 근데 임영웅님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는 사이드에 빠져 있었죠. 왜? 박무리뉴 선수 아까 중앙 미드필더였어요. 들어왔으니까 다른 팀원이 이 공간을 차지해줬으니까 측면에서 대기해야죠. 네, 측면에서 빠져나오는 볼, 우리 팀 페널티 박스에 있으니까 볼이 빠져나왔을 때 거기서 패스나 크로스로서 공격을 연계해주거나 빠져나온 공들을 다시 중앙으로 넣어주는 그런 역할을 수행하기 위해 측면에서 이럴 땐 대기해줍니다. 골 욕심 내겠다고 나도 들어가고 너도 들어가고 하면은 혼전 상황만 생깁니다. 그 말인즉슨 내가 골 욕심 내려고 지금 우리 미드필더가 중앙으로 다 들어갔는데 내가 윙어인데 나까지 들어간다? 우리 팀 측면 어딘가는 비어있다는 겁니다. 상대방이 뻥 차면 우리 팀 뚫려요. 근데 지금 임영웅님의 뭐 발리슛이나 이런 골 장면들이 부각되긴 하는데 오프더볼 움직임 하나하나 보면서 보니까 진짜 축구 잘해요. 진짜 잘해요. 우리 팀이 측면으로 빠지면은 중앙으로 들어오고 이런, 이게 정말 자연스러워요. 들어와 있다가 빠져주고 여기서 일로 뛸 준비하죠. 뒷라인으로 공격수 침투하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서 가장 위협적인 공간, 요 부분, 요 마우스 가리키는 요 부분. 왜냐면 여기서는 차면 골이에요. 프로 수비수들은 또 달라요. 또 침착성이나 이런 게 다르기 때문에 역할 분담도 확실히 돼 있는데 당연히 일로 제가 수비 봐도 일로 갈 수밖에 없어요. 임영웅이 프리하죠. 근데 또 이렇게 운 좋게 상대방이 걷어낸 공이 아무런 방해받지 않게 슈팅을 때릴 수 있는. 왜냐면 사이드백 여기 있고요. 지금 다 헤딩 떴고요. 센터백들 못 와요. 톡 띄워놓고. 네. 그리고 이게 발리슛이 힘 조절이 잘못되잖아요. 그리고 발등에 제대로 얹히지 않고 발목이 일자로 이렇게 딱 되지 않으면은 위로 떠요. 홈런이 날아가요. 여기서 임영웅님에게 좋은 찬스가 왔고 이거를 아우 너무 그림 같은 발리골로 마무리했습니다. 상대 수비수들이 이제 다 끌려나간 상황이라 조금은 임영웅님에게 이제 두 번의 바운드를 할 만한 여유가 있었어요. 근데 그 두 번의 바운드의 여유가 있더라도 내가 그냥 공 이렇게 던져놓고 발리슛 연습할 때 차는 거랑은 전혀 다릅니다. 공 회전이 지금 뒤로 돌아요. 이 컨트롤 보시면은 발바닥으로 이렇게 얹히게끔 해서 이렇게 뒤로 공이 구르게 하잖아요. 뒤쪽으로 이제 오니까 공이 내 쪽으로 오잖아요. 어쨌든 바깥쪽으로 나가면 수비수 발에 걸리는데, 아 그래서 발리슛 멋있게 때리고, 발리슛은 정말 난이도가 높습니다. 그 공이 뜨는 타이밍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와, 이거 말도 안 되는 패스. 자, 보시면은 볼롤로 이렇게 돌리면서 나오잖아요. 이것도 임영웅 축신짤인데요. 지금 4명 들러붙다가 여기서 순간적으로 지금 옆쪽에 있는 수비수를 무력화를 시켰어요. 그리고 이쪽 뒷공간 또 침투하죠. 네, 여기 이 사이 공간 보는 거. 왜냐면은 여기서 나왔잖아요. 가장 쉬운 패스 어딥니까? 여기에요. 가장 안전해요. 근데 이게 조금 모험심이 없는 미드필더들은 어쨌든 내가 실수만 안 하면 되고 안전하게 가는 거면 여길로 줬다가 일로 가도 되거든요. 근데 이거 보고 가면은 상대 수비수가 늦어요. 왜냐면 임영웅님이 여기서 일로 패스 주고 이제 공격수에게 이렇게 패스를 줬으면은 중앙으로 수비수가 보고 반응해서 공격수를 막아요. 근데 이렇게 주면은 못 막아요. 예, 프리킥까지 얻어내는, 여기서 발 뻗었다가 딱 옆으로 제껴버렸죠.
아, 근데 이것도 지금 옆 벽 사이로 어쨌든 되게 예리하게 넣습니다. 땅볼로 이렇게 깔아서 이쪽 골대 구석을 좀 노리려 했는데 조금 잘못 얹혔어요. 넣어주고요. 자, 들어오죠. 또 중앙 들어오죠. 오른쪽 윙어 들어옵니다. 들어와 있죠. 들어와 있죠. 지금 중앙 공격수한테 수비수 시선 다 집중이에요. 5명 집중이에요. 근데 이제 저쪽은 지금 집중되어 있고 중앙 공격수의 뒤쪽에 임영웅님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턴을 해서 어쨌든 패스를 넣으면 수비수들한테 읽힙니다. 그래서 지금 비어있는 공간에 손흥민 선수에게 다시 한번 패스를 합니다. 와, 약간의 실수가 있어도 빠져나오죠. 그러니까 요런 게 전 너무 좋은 게, 아마추어 저도 이제 제 친구들 중에도 몇 명 있어요. 윙포워드 주면요, 여기서 봤잖아요. 뒤에 수비수 붙어있잖아요. 이걸 제칠라 해요. 근데 축구에서 한 명 제치는 건 진짜 어려운 일이거든요. 여기서 막 이렇게 드리블해서 제칠라 해요. 근데 임영웅 보면은 축구 스타일 진짜 깔끔한 게 뭐냐면요, 군더더기 없어요. 움직임에 뭔가 잔동작이나 불필요한 터치 이런 게 진짜 노래할 때처럼 없어요. 그냥 받으면은 주고 뛰어 들어가는 게 공격수한테 가장 깔끔한 움직임이거든요. 제일 쉬운 움직임이고, 주고 그냥 다시 갈 준비하잖아요. 나가고 중앙으로 파고들죠. 왜냐면은 보시면 임영웅님이 측면이 아니라 중앙으로 움직인 게, 주고 앞에 손흥민 선수 받았어요. 지금 수비수한테 차단당하긴 했지만 이쪽 보세요. 이쪽 공간 다 비었잖아요. 임영웅 뛰어 들어가면 바로 이제 슈팅을 때려도 되고요. 옆에 이제 패스를 줘도 돼요. 막혔지만, 자, 요 장면이 나올 수 있던 이유도, 자, 막혔죠. 근데 임영웅님 계속 중앙으로 들어오고 있었죠. 그 길목에 어쨌든 공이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손흥민 선수 어렵게 받아서 약간 팬서비스, 네, 이런 거 팬서비스로 보시면 돼요. 저런 거 이제 저런 패스로 임영웅이 이제 골까지 갔으면은 정말 또 명장면이죠. 근데 이제 너무 어려운 킥이에요, 저거는. 네, 실전에서 사용하기엔. 오, 툭 쳐서 이렇게 벗겨내는 플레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요 좁은 공간에서 이렇게 툭툭 차는 게, 이게 발이 공이 이렇게 오잖아요. 발에 딱 댔을 때 많이 튀어나가요. 보통 아마추어들이. 그게 공이 발에 붙어있지 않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아마추어인데 공이 발에 붙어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지금 수비수랑 가까이 붙어있는데 양발 드리블로 탁탁 벗겨내서 이제 중앙 공격수에게까지 연결하는 이런 플레이 너무 좋습니다. 지금 손흥민 선수가 지금 위치를 바꿨죠. 지금 체인지를 해서, 와, 어쨌든 여기서 이 좁은 공간에서 수비수가 딱 붙었는데 중앙 공격수에게 패스 연결해주고 반대쪽 열린 공간으로 미드필더 침투해가지고 골까지 넣는, 그러니까 그 골의 시발점이었던 거예요, 지금 패스는. 그러니까 이제 아무래도 이제 골 장면이 부각될 수밖에 없었는데, 거기서 임영웅님이 어쨌든 그 기술적인 부분으로 수비수를 한 명을 벗겨내지 못했으면 이 장면은 못 나옵니다. 여기로 빼줘서 빈 공간 보고 수비수들 손흥민 5명 정신 팔렸죠. 미드필더 들어가죠. 예. 그래서 이렇게 위협적인 그림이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와, 여기서 보시면은 여기서도 좋은 거 기술이 뭐냐면요. 공이 와요. 임영웅님 여기 있어요. 오른쪽 윙어죠. 자, 수비수 붙었습니다. 거의 붙었어요. 여기서 볼 툭 치잖아요. 수비수 발에 바로 걸려요. 흘려요. 차는 척하면서 흘려요. 그러면은 공 템포가 수비수가 예상한 거랑 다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수비수는 몸을 살짝 기울이면서 볼을 커트할 생각하고 있는데 그대로 흘리면서 그 스피드 이어서 바로 뜁니다. 근데 심지어 빨라요. 자, 이 와중에도 중앙 들어와 있죠. 중앙 들어와 있죠. 임영웅 살짝 보이지만 지금 손흥민 선수의 골 장면이긴 한데요. 자, 들어와 있죠. 어쨌든 지금 수비수들 다 쏠려 있으니까 들어와 있어요. 여기서 이제 손흥민 선수도 어떻게 보면 이런 개인기를 보여주는 거는 팬 서비스의 차원도 있는데, 이제 만약에 실제 경기였다 치면은 공을 받게 되면 굉장히 위협적인 위치를 미리 선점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경기는 마무리가 되네요. 자, 오늘 신나게 뭐 축구 해설해봤는데요. <laughs> 아, 임영웅님 이게 축구가 지금 보통 로빙슛 장면 뭐 이런 거 골 넣는 장면들 좀 많이 부각되고 있는데, 제가 조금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는 뭐 제가 축구를 워낙 좋아하고 저도 축구에 굉장히 관심이 많고 축구를 사랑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인 것도 맞지만, 임영웅님의 그 공을 갖고 있지 않을 때의 움직임이 일반 아마추어는 절대 아니다. 이거는 최소 선수 출신 축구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높다. 그리고 축구 잘하는 게 막 이렇게 드리블 막 이렇게 잘 치고, 손흥민 선수가 물론 화려한 기술들 보여주긴 했지만 그건 이제 팬 서비스의 차원이고요. 기술은 뭐 이제 축구 선수들 다 잘해요. 프로 그걸 업으로 하시는 분들은. 근데 저 차이예요. 오프 더 볼에서 어떻게 움직이느냐, 공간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고 내가 어디에 서 있어야 되느냐. 저도 아마추어로 이제 축구를 하니까 제일 고민하는 부분이고 제일 어려워해요. 가끔 저도 경기하다 내가 경기장 어디에 있어야 되는지를 몰라요. 근데 그만큼 제가 지금 위에서 보면서 보니까 보이는데 경기장에 가면 안 보여요. 근데 임영웅님은 너무 좋은 off the ball 움직임이랑 내가 어디에 위치해야 될지 위치 선정이 너무 좋습니다. 그게 진짜 축구에 대한 이해도가 높은 거고, 그리고 볼을 받았을 때도 쉽게 쉽게 찹니다. 어렵게 뽐내려고 하지 않아요. 그 공간에 대한 이해가 있으니까 어디로 볼을 보내면 될지 알고 내가 어떻게 움직이면 될지 알기 때문에 무리한 시도나 이런 걸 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툭 주고 움직임으로 상대방을 벗겨냅니다. 그리고 한 번씩은 도전적인 패스를 또 보여주고, 아 진짜 off the ball 움직임 선수급이에요. 네, 진짜로. 이거 진짜 영웅시대뽕 다 빼고 진짜 off the ball 움직임 선수급입니다. 웬만한 선수들만큼 움직여요. 기술적인 부분들이 당연히 지금 뭐 신재원 선수나 손흥민 선수, 이호 선수 이런 분들하고는 당연히 이거는 비교를 선상에 두면 안 되지만 드리블 실력도 너무 대단하고요. 그리고 이 off the ball 움직임에 저는 진짜 반했습니다. 임영웅님이 이제 막 그 손흥민 선수 경기 보거나 이럴 때 저처럼 볼 거예요, 아마. 그렇게 분석하면서 이렇게 봐야 사실 저 움직임을 해요. 아마추어들은 이렇게 배우는 게 아니니까요. 근데 진짜 아우 너무 멋있습니다.